미주놀의 테시간 영상입니다. 장중에 올려드립니다. 지금 월요일 아홉 시 오십팔 분, 아홉 시 오십팔 분, 일곱, 여덟, 아홉, 장 시작한 지 세 시간 삼십 분 정도 되는 때에 테슬라의 패닉 셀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전형적인 계단식 하락의 테슬라의 패닉 셀입니다. 자, 심리적 지지선 이백 불이 깨진 게 뼈 아팠는데요. 깨지고 난 다음에 이때죠. 올라서지를 못하고 결국 저항선으로 바뀐 지지선을 두드려 맞고 계속 하락을 하고 있고요. 지금 나오는 요 반등은 그냥 기술적 반등인데 추세가 완전히 어떻죠? 지금 하방으로 꺾이고 있죠. 아, 좀 안타까운 모습이 계속 출현하고 있는데요. 계단식 하락의 모습. 저는 계단식 하락은 전형적인 개미들을 태워 죽이는 하락이죠. 거의 이런 분위기죠. 이런 분위기, 이런 분위기, 이런. 이게 계단식 하락이거든요. 내릴 때는 쫙, 올릴 때는 조금. 내릴 때는 쫙, 올릴 때는 조금, 내릴 때는 쫙, 올릴 때는 조금, 쫙. 자, 우리가 그동안 과거에 학습된 경험에 의해서 이 정도 빠졌으면 뭐 엘리엇 파동 이론 적용해서 이제 반등 나올 때도 됐다. 아, 근데 요즘 여러분 이런 거는 의미가 없어요. 이런 거보다는 차트의 후행성을 우리가 명심하고 끝까지 빠지는 경우도 많고요. 이러다가 그냥 끝나는 경우도 많고요. 그럼 오늘 도대체 시장 테슬라 왜 이 모양이냐? 전체 시장 한번 봐야죠. 테슬라가 지금 하락을 주도하고 있어. 마이너스 사 점 팔칠. 반도체주들 되게 안 좋았거든요. 지금도 안 좋고 오늘 아침 온세미컨덕터 난리 났죠. 근데 마이너스 십구 퍼센트. 와, 이게 웬일입니까? 반도체주의 에이아이의 거품이 빠지고 있다 보시면 되는데 그거와 테슬라를 연결시키기에는 좀 무리가 있고요. 자, 이럴 때는 왜 이렇게 빠질 때는 테슬라의 뉴스를 좀 살펴봐야죠. 자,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 BYD의 실적 발표가 나왔는데 너무너무 잘 나왔어요. 중국에서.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지난번 테슬라 실적 발표할 때 일론 머스크가 EV 전기차 마켓 시장 자체가 줄어들고 있다. 금리로 인해서. 아, 나 그런 말을 하지 말았어야 돼. 아무리 생각해도. 자, 지금 시장을 어떻게 반응하냐면 그럼 BYD는 뭐야? 지금 중국 상황이 좋나? 중국도 안 좋잖아. 하지만 중국 오늘 BYD의 어닝 서프라이즈잖아. 과거에 테슬라한테 기대했던 그 모습이 BYD에 나타나니까 실망 매물이 쏟아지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자, 유에이더블유 지금 포드, 지엠까지 오늘 협상이 타결됐다라는 소식이 계속 흘러나오고 있거든요. 약간 찌라시 성격도 있지만 이제 끝나고 보면 낙이었는데 거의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스텔란티스도 타결됐고 포드도 타결되면 여러분 파업하는 거의 포드 지엠 같이 가는데, 그쵸? 분위기가 함께 합쳐도 모자를 파네.
그럼 그동안 이 자동차 노조 파업 때문에 얻었던 반사이익 이제 토해낼 때가 됐죠. 아니 그동안도 별로 오른 게 없는데 그나마 그것 때문에 천천히 내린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보면 오른쪽 박스 밑에 파나소닉의 전기차 배터리도 테슬라가 수요 감소로 인해서 지금 파나소닉도 죽을 쓰고 있다는 기사가 나와요. 그러니까 요즘 보면 아주 그냥 기다렸다는 듯이, 그쵸? 거기다가 이제 여기 이런 기사도 나옵니다. 왼쪽 밑에. 자, 일론 머스크가 인수한 트위터 X. 자, 일 년 지켜봤더니 농사 망쳤네요. 손실액이 더 커지고 있네요. 제가 이 영상을 별도로 하나 좀 준비하고 있거든요. 생각했던 것보다 만약이라는 가정을 했을 때 일론이 인수를 했는데 저 적자인 트위터를 일 년 만에 흑자로 전환시켰다라든지, 그렇죠? 테슬라가 중국에서 저 정도 팔렸는데 BYD는 테슬라보다 반에도 반도 못 팔았다든지 그랬으면 난리가 났겠죠. 시장 상황이 아무리 이래도. 오늘 지금 테슬라를 끊임없이 끌어내리고 있는 세 가지의 핵심 요소들을 살펴봤는데요. 자, 여러분 이제 아시겠죠? 미주놀에서 테슬라 요 숫자가 지지선이라고 그랬잖아요. 백팔십오 점 이오. 이때만 해도 이제 이백십 불, 십오 불 할 때였냐 백팔십오 점 이오 하니까 또 사람들이 저 인간 뭐야? 저한테 백팔십오, 야 테슬라가 백, 이백 불 깨지겠냐? 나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서 엎드려 뻗쳐 깨졌죠. 시장을 있는 그대로 봐야 돼요, 여러분. 더 이상 테슬라 펌핑하는 영상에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잃지 마시고 테슬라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제가 테슬라 같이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기다리시라고, 아직 들어갈 때 아니라고 알려드리겠다고. 선택은 여러분의 자유지만 언제까지 언제까지 그 보고 싶은 보, 보고 싶은 것에서 믿고 싶은 것에서 못 벗어나오시겠습니까? 너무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소중한 자산 지켜야 되는데 오늘 테슬라 이렇게 계속 패닉 셀 흘러나오는 모습이 너무너무 안타깝거든요, 여러분. 일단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테슬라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테슬라의 운명은 애플에 달려 있습니다. 뭐 파월은 뭐 똑같은 말 할 거고, 애플. 파월이 만약에 비둘기가 돼서 나타나고 그 다음에 이번 주에 애플이 실적이 잘 나와서 시장의 분위기를 바꿔놓는다고 한다면 지금 테슬라 들어가는 백구십육 불 좋은 매수 찬스죠. 하지만 분위기는 상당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아라. 확실히 turnaround 되는 거 보고 들어갑시다. 여러분 미주놀을 구독하시고 알림, 전체 알림 셋업하시면 이렇게 수시로 올라오는 트위터 같은 빛의 속도로 알려드린 고급 정보 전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